자, 우리가 이제 앞으로 관심을 가져야 할 산업은 바로 폐배터리 산업입니다. 음. 자, 최근에 뭐 배터리 아저씨가 어, 이슈가 됐었죠. 어, 자, 오늘부터는 제가 폐배터리 아저씨가 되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어, 우리가 지금부터 관심을 가져야 할 앞으로의 유망 산업, 바로 폐배터리에 대해서 이제 오늘부터 시리즈로 계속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일단 순서는 우리가 왜 폐배터리 시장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지, 그리고 이 배터리의 순환경제가 어떻게 되고, 그리고 이 순환경제 속에서 어떤 산업들, 어, 어떤 구조에 우리가 관심을 갖고, 그리고 그 관련된 주식들이 뭐가 있고, 우리가 지금부터 저평가된 종목이 뭐가 있는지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게 폐배터리 산업에 대해서 이거 뭐 한 편으로 끝내기는 뭐 쉽지가 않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오늘을 시작으로 해서 계속해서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폐배터리 시장에 대한 이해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투자를 해야 할 종목을 선별을 하고, 이거를 실행까지도 어, 이어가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폐배터리 시장에 왜 관심을 가져야 하는지부터 좀 보고, 그리고 이 배터리의 순환경제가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건지 어, 순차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이 폐배터리의 이해부터 얘기를 하겠지만, 우리가 어, 폐배터리 시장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 건 결국에 주식으로 수익을 얻기 위함이겠죠. 어, 최근에 어, 우리 전기차 이차전지 관련주로 해서 이 에코프로 관련주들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음, 말도 안 되는 상승이죠. 이게 상승 초입까지를 보면 어, 약 십삼만 원 정도, 음, 십만 원 초반대에 움직였던 종목이 팔십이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그러면 이걸 상승 초입부터 해서 상승률을 좀 보면 오백 퍼센트가 넘습니다. 거의 육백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익을 보여줬던 게 에코프로고, 이 에코프로 그룹주들 전체적으로 큰 상승을 보였던 건 알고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 뭐 에코프로가 있고, 그 다음에 에코프로 비엠, 음, 차트가 다 급, 어, 급격한 상승, 어, 다 비슷하죠. 그리고 에코프로 에이치엔 그룹주들 자체가 상승을 많이 했습니다. 음. 자, 그렇다면 어, 제이의 에코프로가 될 수 있는 건 뭘까? 음. 자, 똑같습니다. 배터리. 음. 그런데 자, 배터리를 어?
예를 들어 뭐 생산, 그리고 후에 뭐 판매를 했다. 어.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배터리 생산과 판매에 있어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보완하기 위해 나오는 게 이 배터리를 다 사용한 이후에 사용할 수 없게 되는 폐배터리를 재사용하거나 아니면 리사이클, 재활용을 하는 겁니다. 요 산업에 우리가 앞으로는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일단 좀 하나씩 살펴보면, 자, 음. 자, 먼저 우리가 폐배터리 재활용 시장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 일곱 가지 이유, 어, 일단 간략하게 적어 놨습니다. 음. 자, 먼저 일 번부터 보면 이 폐배터리의 시장 규모가 연평균 삼십삼 퍼센트로 성장해서 이천오십 년이 되면 육백조 수준으로 엄청난 상승을 보이고 시장 규모가 엄청나게 커진다라는 얘기입니다. 음. 이거를 좀 사진으로 좀 같이 보면, 음. 자, 현재 예상하는 수치가 이 정도 됩니다. 음. 요번에 이제 이거, 이거 삼정 쪽에서 받은 자료고요. 자, 우리가 이 폐배터리를 본단 말이에요. 그러면 배터리 시장이랑 같이 봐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배터리가, 배터리 시장이 커져야 이 배터리를 다 쓰고 나면 폐배터리 시장이 증가하고 이 일거리가 많아지겠죠. 그럼 시장 규모가 당연히 클 수밖에 없고. 그래서 지금 이 전기차 배터리 시장 같은 경우엔 지금 삼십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예상하고 있고, 그리고 폐배터리, 어, 폐배터리 시장 같은 경우에 삼십삼 퍼센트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우리가 예상치로 봤을 때, 자, 일단 이천이십오 년 삼 조 정도로 증가를 할 거고, 그리고 이천, 어, 이천삼십 년에는 칠십 조, 엄청난 상승률이죠. 그리고 이천사십 년엔 이백삼십 조, 그리고 이천오십 년엔, 어, 육백 조까지, 어, 성장할 것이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기차와 그, 어, 전기차에 들어간 이 배터리 시장과 그리고 폐배터리 시장의 규모가 이렇게 급격하게, 어, 성장을 할 것이다. 이거, 이 정도의 상승은, 어, 단순히 이 업황이 뭐 좋아진다 이런 수준이 아니라, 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수출로 먹고 사는 게 반도체 수출로 먹고 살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이차전지, 이 배터리가 전 세계를 움직이게 될 거고, 우리나라, 우리나라 또한 이 배터리를 통한, 어, 수주나 이 무역수지나 이런 이익들이 상당히 커지고 거기에 중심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게 대한민국이다, 어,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폐배터리가 왜 나왔겠습니까? 음. 자, 우리가 자, 이 배터리, 여기 배터리, 이 배터리를 만들고 다 쓰면 폐기를 하고 그리고 또 만들면 됩니다. 또 제작 생산. 그런데 여기에 들어가는 비용이 많이 들어가고, 음, 그리고 이게 사실상 많이 쓰지는 못하는 거예요. 음, 뭐 이따가도 얘기를 하겠지만 <coughs> 배터리가 백 퍼센트를 사용할 수 있다라고 했을 때 실제로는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밖에 사용을 못합니다. 음, 결국에 우리가 전기차에 들어가는 이 배터리는 총 용량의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 배터리가 있을 때 우리는 사실 요만큼만 사용을 하고 버리게 되는 거죠. 음, 이렇게 많은 걸 많이 남았는데. 음. 이 이유는 뭐냐면, 어, 아무래도 이 전기차 같은 경우에 우리가 차를 볼 때도 출력을 보죠. 출력을 낼 수 있는 에너지가 들어가야만 차가 정상적으로 굴러가게 되겠죠. 음. 그런데 이 배터리가 있을 때, 자, 여기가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거고, 여기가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되는 겁니다. 음. 자, 요만큼을 다 쓰고 나면 나머지 잔량을 가지고는 정상적인 전기차의 출력을 낼 수가 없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는, 어, 폐기를 시켜야 하는 거죠. 어, 그러니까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음. 그래서 나오는 게, 자, 우리가, 어, 요만큼은 전기차에서 사용을 하고, 그럼 이 나머지 칠십, 팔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거는, 어, 다른 전기 제품에 사용을 하자. 어, 그래서 요만큼 쓰고 버려지게 되는 배터리는 재활용을 하거나 재사용을 하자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앞으로 하나씩 설명해 드릴 건데, 자, 일단 오늘은 이 일곱 가지 이유에 대해서 좀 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로 시장 전망, 어, 상당히 크다. 어, 상상 이상으로 전 세계가 지금 이 배터리 그리고 폐배터리 시장에, 어, 집중하고 있다라는 거. 음. 근데 이제 초입 구간이기 때문에, 어, 지금부터 투자 꼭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음.
자, 그럼 두 번째로 한번 볼게요. 이 배터리를 만들 때 들어가는 원재료의 원재료 중에 하나인 이 리튬 가격이 엄청나게 급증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배터리에는 뭐 니켈, 코바, 코발트, 망간, 구리 이런 게 들어가는데 이런 가격들 자체가 다 엄청나게 올랐다라는 거죠. 어. 예를 들어서 주재료들을 보면, 자, 이번에 이거 제가 계속 이쪽 자료 보여, 보여주겠지만 삼정이랑 이 유진증권 쪽에서 자료가 잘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토대로 좀 해석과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음. 자, 리튬 가격의 추이를 보게 되면 최근 들어 엄청나게 급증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음. 그리고 니켈, 코발트, 망간, 구리 이런 가격들도 상당히 크게 올랐죠. 어. 자, 이런 원재료들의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당연히 최종적으로 만들어야 할 배터리의 가격도 올라가게 되고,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어, 자동차 시장을 주도하게 될 전기차를 구입할 때도 가격이 증가하게 되겠죠. 음. 그러면 소비자도 부담이고 생산자도 부담이게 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를 음, 이십, 삼십 퍼센트밖에 쓰지 못하는데 이거를 요만큼만 쓰고 또 버리고 이거를 또 만들고 이렇게 하게 되면 비용적인 측면에서 엄청난 부담이 되겠죠. 음. 그렇기 때문에 그냥 버리는 게 아니라 그럼 이 나머지 칠십, 팔십 퍼센트를 어디에다가 쓸까? 여기에 고민을 하게 됐고, 어, 이거를 폐배터리, 이렇게 된 폐배터리를 우리가 재활용과 재사용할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